반갑습니다. 깊이가 다른 생명과학 분석가 손경호입니다. 영상으로 처음 먼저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송파 로고스 학원에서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부터 먼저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오늘 시간은요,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을 위한 제가 생명과학 가이드를 좀 준비해 드렸습니다. 생명과학 원이라고 하는 과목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내신을 대비를 해야 되는지 제가 짤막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자, 예비 고이라고 했는데 사실 그냥 우리는 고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겨울방학 지나부터는 그냥 고이니까 뭐 학년상으로는 고일이긴 하겠지만은, 그래서 어, 이 혹시 영상을 학부모님이 볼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학생과 같이 볼 수도 있을 텐데, 어, 학생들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고일이라고 하는 마인드를 집어 던지셔야 됩니다. 이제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고, 자, 지금 우리가 하는 공부가 수능에서의 굉장히 기본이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진짜 긴장 많이 하시고 공부 이제 스타트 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자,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누군지 먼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저는 생명과학 가르치고 있는 손경호고요. 연세대학교 생화학과 졸업한 뒤에 현재 이투스에서 생명과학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자, 대치동에 있는 현탑학원, 시대인재학원과 그리고 송파 로고스학원, 그리고 분당, 경기도 분당에 있는 우리가, 그리고 수원 영통에 있는 대찬학원에서 제가 강의를 하고 있고요. 이투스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 종합반, 제종합반 강남 하이파학원에서 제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 하도록 하고, 제가 이제 지금부터 내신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 내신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수능에 대한 걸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자, 수능 생명과학 지금부터 왜 설명을 드릴 것인지 제가 말씀 안 드릴 겁니다. 말씀 안 드릴 건데 한번 쭉 들어보시고요. 내신에서 이게 어떻게 이어지는지 한번 잘 보도록 하세요. 제가 모든 제 수업은 항상 계획이 있거든요. 해가지고 이거가 항상 의미 없는 말은 아닙니다. 해서 한번 들어보신 다음에 어떻게 내신을 흘러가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수능 생명과학 원에 대한 걸 좀 먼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왜 이거를 말씀드릴지 다른 말씀을 안 드릴 거예요. 끝에 보시면 알게 됩니다. 자, 수능 생명과학은 일단은 생명과학 원 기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능에서 가장 많이 선택하는 과목입니다. 물론 내년 수능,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이 되겠죠. 이, 여러분들이 이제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을 보는 거겠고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부터는 선택 과목이 바뀌죠. 사회하고 과학을 합쳐가지고 총 열일곱 개의 과목 중에서 우리가 두 과목만 선택하게 돼 있습니다. 그치? 그래가지고 자, 과목별로 이제 여기에는 숫자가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은 어찌 되었든 간에 이공계 대학을 진학하겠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과학 과목 두 과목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상한 대학이 아니죠. 우리 항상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을 가고 싶어 합니다. 그치? 그 상위권 대학들은 항상 과학탐구 두 개를 선택하게끔 돼 있거든요. 때문에 과학탐구 두 개 선택은 이공계 대학에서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자, 그랬을 때 이 숫자가 아마도 조금 더 줄어들긴 하겠지만은 경향은 비슷할 걸로 보여집니다. 물리학, 그 다음에 화학, 지구과학, 생명과학의 순으로 이제 선택자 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응시자 기준입니다. 예전에는 지구과학이 좀 더 많았습니다. 이제 요 지금 제가 아마 영상을 보시는 시점이 어 십이월 수능이 지난 때였을 텐데요. 그때 이제 올해 수능을 하겠죠. 그 전년 수능이 이제 이천십구 년에 치러진 이십 학년도 수능인데 그때는 지구과학의 숫자가 생명과학 숫자보다 한 이만 명쯤 많았습니다. 근데 교과가 개정되면서 조금 지구과학이 어려졌어요. 애들이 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화학으로 일부 갔고요. 그래서 인원수 좀 줄고 생명과학은 그대로 유지돼가지고 생명과학원이 가장 많은 숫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자, 어느 정도 입시에서 안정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무슨 뜻이냐? 이 숫자 봤을 때 우리가 막 등급이 어느 정도 빵꾸가 나거나 뭐 만점 받았는데 하나 틀렸는데 이 등급이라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상위권부터 하위권까지 고르게 존재하기 때문에 점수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막 등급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들이 잘 없고요. 안정성이 보입니다. 이 정도 점수 받으면은 몇 등급이겠다라는 게 바로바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입시에서 굉장한 안정성, 예측성이 있다는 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수능 생명과학원에서 가장 중요한 단원은 삼, 사입니다. 삼, 사. 자, 단원별 주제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주제 중에서 일 단원, 이 단원, 오 단원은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는 제가 고삼 개념 완성 수업할 때도요. 세 군데 합쳐가지고 두 주 정도 쓸까요? 어, 정말 비중 적습니다. 되게 쉬워요. 그리고요. 어려운 거는 여기에는 삼, 사 단원이 전부 다 몰려 있습니다. 비중도 가장 높고요. 킬러라고 불리는 유전 파트 문제가 사 단원에 있고요. 여기에 있는 뉴런과 신경계 근육 요 세 파트가 어렵게 나오면 킬러고 조금 쉽게 나오면 준킬러 파트인데 여기에 있는 요 준킬러 파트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물론 더 쉬울 수 있는데 거기 정도의 플러스 나머지 부분들에서 삼 단원은 양이 많아요. 양이 많은 대신에 난이도가 조금 높은 거고 여기는 난이도가 많이 높은 대신에 양이 좀 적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두 단원이 성격이 좀 다른데 그 문, 그걸 떠나서 어쨌든 여기 있는 두 단원이 핵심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를 수능에서는 아직 안 봤으니까 제가 이 강의를 촬영하고 있는 시점이 수능 우리가 삼 일 전입니다. 제가 월요일 촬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거는 수능을 보기 전에 유월 평가원과 구월 평가원 모의평가 때 어떻게 문항이 배분되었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일, 이, 오 단원 합쳐가지고 여섯 문항 십오 점입니다. 그런데 구월 모평 똑같았습니다. 합쳐가지고 여섯 문항 십오 점. 제가 임의로 짠 거 아니에요. 평가원이 그렇게 낸 겁니다. 그리고 삼 단원, 사 단원 합쳐서 몇 문항? 열네 문항. 점수 삼십오 점. 우리가 비중이 몇 퍼센트? 칠십 퍼센트입니다.
진짜 높죠. 때문에 여기에 있는 요 두 개의 단원이 결국에 수능 점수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 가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요 두 단원을 얼마나 잘 정리하고 얼마나 문제를 잘 풀어내에 따라 가지고 등급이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그러면은 이렇게 삼, 사 단원 중요한 거 생명과학 원 수능에서 중요한 거 알겠는데 도대체 이게 내신하고 뭔 상관이냐 라는 거를 이제 지금부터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내신 생명과학에 대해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생명과학에 대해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내신 생명과학을 말씀드려야 되겠죠. 어쨌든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의 가장 중요한 건 내신입니다. 정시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기는 하다고 하지만은 수시의 비중이 조금 더 높은 건 사실입니다. 육 대 사 정도의 비율을 가지고 가고 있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신이 중요하지 않을래 안 중요할 수가 없습니다. 겁나 중요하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쨌든 우리가 지금 수능을 목표로 대비를 하긴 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에게 앞에 놓여있는 과제는 내신입니다. 그것부터 부수고 그 다음에 수능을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신 생명과학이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 되는데 수능에서 삼 단원, 사 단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내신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수능에서의 삼, 사 단원을 가지고 내신으로 건너온 겁니다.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범위에서부터 삼, 사 단원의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단원, 이 단원, 오 단원은 되게 쉽습니다. 양도 많지가 않고요. 되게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달달달 암기만 하면 끝나는 파트가 굉장히 많고요. 학생들이 이해도 편합니다. 문제는 삼, 사예요. 잘 보시면은 여기는 일 학기 중간고사 제가 뒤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기는 거의 누구나 만점 받아옵니다. 되게 쉬워요. 엄청 쉽습니다. 하나, 두 개 틀리면은요, 등급이 쫙쫙 내려가요. 그런데 일 학기의 등급은 무엇로 결정이 되죠? 여기는 중간 기말을 합쳐가 결정이 됩니다. 그것도 점수가 여기에 있는 구십팔 점과 여기에 있는 구십팔 점은 똑같은 비율로 들어가죠. 그래가지고 평균점을 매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는 누구나 전부 다 구십 점대고 여기는요, 점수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특히 일 학기 기말고사 갑자기 급 어려워집니다. 그러면은 점수가 백 점부터 육십 점까지 다양하게 퍼져버려요. 그럼 등급은 어디 결정이죠? 여기서 결정이죠. 이 학기 중간고사요. 삼 단원 양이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삼 다시 사 단원 방어 파트도 들어갑니다. 유전에 일부까지 들어가고 나머지 유전의 돌연변이 파트가 보통의 학교에서 이 학기 기말로 빠지는데 여기에 있는 요 사 다시 이를 하려면은요, 앞에는 사 다시 일부터 사 다시 이까지 또 다 해야 돼요. 그리고 비중도 출제 비중이 반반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학기 중간과 기말은 누가 결정한다? 유전 파트가 결정을 한다. 그래서 삼, 사 단원이 결국 중요할 수밖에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뒤에 더 하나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수능에서 중요한 삼, 사 단원이 내신에 또 중요한 이유는 뭐냐? 내신 문제를 수능 스타일로 많이들 내십니다. 학교 선생님 보시면은요. 자, 우리가 물론 뭐 다른 과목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생명과학의 전문가니까는요. 생명과학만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은 생명과학은 자료가 핵심입니다. 그림이나 그래프가 핵심인데 이거를 시중 문제집에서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그 문제 그래프를 가지고 오는 순간 이 문제집은 어떤 친구를 받고 어떤 친구는 안 받기 때문에 유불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통 프린트에 있는 걸 보통 내시는데 그 프린트에 있는 자료들의 대부분이 수능평가원 이비에스 수축수학 문항입니다. 물론 이 수축수학 문항이 올해 거 이제 내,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문항일 수도 있고요. 그 전년도일 수도 있고 전전년도일 수도 있어요. 물론 전 전부 대비해드리죠. 그런데 여기가 주요 출처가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경향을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포토샵 작업하고 전 다 작업을 해가지고 문제를 만들거든요. 작업하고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고요. 시간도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생명과학은 그냥 자료를 갖다 복사 붙여넣기가 되게 많습니다. 특히 어려운 킬러 문항들은 숫자만 조금 조금 바꿔가지고 논리를 그냥 그대로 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내신을 대비하는 것이 수능을 대비하는 거랑 거의 똑같이 되어버리고요. 내신을 잘 보는 게 수능을 잘 보는 지름길입니다. 결국에 수능과 내신은 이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목표를 수능으로 한다면은 내신 때부터 정확하게 처음에 잘 다져놔야지 수능 때 가서도 고생을 하지 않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다른 과학과는 모르겠습니다. 수학 모르겠어요. 생명과학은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난이도를 보시면은 올리기 위해서 자료를 변형시킵니다. 그래봤자 숫자나 미지수입니다. 동그라미 기역을 동그라미 A 바꿔준다던가 그 정도예요. 근데 보기 바꾸는 거 마찬가지 그래프는 전부 다 그대로 주는데 보기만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난이도를 좀 올리고 조금 학생들의 변별력을 주고자 하긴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요게 핵심이다. 그래서 수능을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결국 내신과 똑같고 내신에서 또 삼, 사 단원 되게 중요하고 경향도 잘 봐야 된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자, 다만 학교별로 특징들이 존재하는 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내신별로 조금 달라요. 자, 왜냐면은요, 이게 있는데요. 우리가 이번에 바뀐 교육과정이 이만큼이다 쳐봅시다. 이만큼 있습니다. 근데 그 전 교육과정이요, 뭔가 동떨어진 게 아닙니다. 그 전 교육과정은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전 교육과정이고요. 이게 현재의 이제 우리가 자 교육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씨 좀 엉망이니까 다 있을까요? 현재라고 하는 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게 자, 현재의 인재 우리가 자, 교육과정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학생들은 되게 순수하게 시험이 여기에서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학교별로 보시면은 여기를 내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가끔 있어요. 그래서 되게 특이하게도 교과과정을 벗어난 문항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내신 수업에서 꼼꼼하게 다 줘야 돼요. 이건 근데 내신 때 하면 되지 굳이 우리가 삼, 사 단원 공부할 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내신 때 그때그때마다 학교별로 보면 되는 것이고 여기는요. 조금 이거는 지엽적인 건데 이것도 준비가 되게 가능해요. 언제? 학기 중에. 학기 중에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요것들은 학기 중에 얼마든지 잡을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 있는 아까 출제 경향에 있는 것들은 한 번에 잡을 수가 없습니다. 되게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잡아놓는 습관이 좀 필요하겠고 해서 특징 존재하는 것들은 학기 중에, 일반적인 내용들은 방학 중에 잡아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결국에 나왔죠. 결론이 뭐나요? 뭐나요? 처음에 겨울방학 때 할 때는 삼 단원, 사 단원에 좀 집중을 해가지고 우리가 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구나라는 게 도달하게 되겠죠. 그게 이번 제가 겨울방학 때 진행할 수업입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제가 겨울방학 때 어떻게 수업을 할지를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제가 겨울방학 때 어떤 수업을 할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앞서서 제가 미리 말씀을 아까 드렸죠. 삼 단원, 사 단원에 집중을 할 것이다라고. 자, 왜 그런지 잠깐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간다면은, 자, 삼 단원은 우리가 양은 방대합니다. 난이도는 중간이에요. 다만 학생들이 처음 할 때는 고난도라고 느낄 부분들이 흥분 전도하고 근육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양이 방대합니다. 기본 양을 내가 충실하면서 조금 개념들을 정확히 쌓아주는 게 중요해요. 나중에 안 헷갈리기 위해서. 사 단원은요, 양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엄청 어려워요. 처음 하는 친구들에게는. 이거를 유형별로 유형 다 정리하고 절대적으로 시간을 투자해야지만 점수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겨울방학 때 미리 좀 해놓고 그 다음에 여름방학 때 한번 치고 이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유형 정리로 해가 넘어가야지 유형, 그러니까 유전에서 점수를 좋게 얻을 수 있습니다. 가끔 어느 학부모님께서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유전 그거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은데 옛날에는 멘델 법칙, 뭐 우열 뭐 이런 거 하면서 조금만 하면은 잘 올라올 수 있겠는데 왜 너는 못하니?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오산이십니다. 경기도 오산인데 <laughs> 제가 가끔 이런 드립을 쳐요. 어.
경기도 오산인데 어, 왜 그러냐면은 완전 바뀌었습니다. 유전 파트가 진짜 어렵고요. 난이도가 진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돼가 그럼 늦습니다. 그래서 겨울방학 때 미리 한 다음에 여름방학 때 중간에 까먹지 않을까요? 우리 애들 생각보다 똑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방학 때 했던 거 여름방학 때 다시 짚어주면은 잘 따라오고요. 그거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학기 중간고사 때는요. 시간이 없습니다. 문항을 풀기 바쁘기 때문에 미리 미리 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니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말고 일, 이, 오 단원은요. 일 단원, 이 단원은요. 너무 쉬워요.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인데 여기는 학생들의 의욕도 최고고 집중도 최고기 때문에 그냥 잘 다 따라옵니다. 굳이 할 필요도 없고요. 난이도가 너무 쉬워요. 오 단원은요. 이 학기 기말고사까지 중간부터 기말까지의 거리가 좀 있습니다. 가장 여유로운 시기예요. 그때가 그 개월수로 봤을 때만 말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자 그때는 우리가 양이 조금 좀 되기는 하지만 충분히 커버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지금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겨울방학 구 회 동안 뭘 할 것이냐? 이거 할 겁니다. 탄탄한 기초를 쌓을 수 있는 전범위 수업을 하는데 아주 쉬운 일 단원과 이 단원을 살짝 다루고 넘어갈 겁니다. 다른 파트를 했을 때 우리가 조금 필요한 부분들만 살짝 다루고 넘어갈 거고요. 중요한 삼 단원, 사 단원에 핵심적으로 제가 역량을 부어가지고 강의를 할 겁니다. 시간은 잠실이 일요일입니다. 두 시부터고요. 방위관은 일곱 시부터입니다. 새벽에 오시면 곤란해요. 어, 우리가 낮이겠죠. 낮 두 시, 오후 일곱 시 되겠습니다. 수업 특징은 개념 팔십 퍼센트의 문제풀이 이십 퍼센트로 제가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오개념이 없이 깊고 자세하게 차근차근 기초부터 강의를 할 거고요. 이해하고 암기를 명확하게 구분해 드릴 겁니다. 분명히 외우면은 문제 풀 때 편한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학생들이 그거를 이해하려고 하거든요. 이해하려면 그냥 외워보려고 시킬 겁니다. 아, 근데 이 양이 조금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좀 감안을 하고 들어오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좀 이해를 하는 부분들, 그런 것들, 아니, 그런 것들이나 암기를 하게 했는데 문제가 안 풀린 부분들은 제가 단원별로, 유형별로 자, 문항을 전부 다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여기는 요거 해야 되고 여기는 요거 해야 되고 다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커리, 어, 그리고, 아, 이후 커리큘럼 전에 과제 테스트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죠. 매주마다 과제 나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뽑아가지고 테스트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시간부터는 십오 분 전에 오셔가지고 테스트를 보셔야 돼요. 수업 하루 후에 결과를 통지해 드릴 거고요. 자, 학생과 그리고 이제 일 대일 상담을 진행하는데 이거는 학생의 숫자와 이제 각 반마다 학생 숫자 있겠죠. 그리고 이제 강의 스케줄 따라 가지고 제가 개별 통지를 드릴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때 오셔가 제가 십 분, 십오 분 정도에서 많은 길게는 이십 분 정도의 상담을 드릴 겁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된다, 뭐 고등학교 때 공부 이렇게 된다라고 제가 다 짚어, 짚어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후에 커리큘럼은 자, 저 겨울방학 때는 요구하는 겁니다. 딥테 개념 완성. 그 이후에 자, 내신에 들어오면은요. 내신 대비 컴플리트 내신 대비 있습니다. 제가 개념들을 좀 빠르게 정리하면서 학생들이 많이 빼먹는 것들 그리고 잘 못하는 것들을 완벽하게 짚어드릴 거고요. 제가 온라인 강사 중에서 최초로 내신 모의고사라는 걸 만든 사람입니다. 그거를 학교별로 전부 다 튜닝을 해가지고 난이도 경향 맞춰서 프로젝트 내신 모의고사 준비를 할 거고요. 이후에 직전 보강까지 제가 전부 다 직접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송파 로고스 학원에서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정말 설레고 이제 정말 기분도 좋은데 어, 학생들이 이제 해야 될 건 딱 하나입니다. 그 전에 저는 뭐 해야 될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컨텐츠를 드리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겠죠. 제가 하는 강의가 되게 많습니다. 고삼 강의도 해야 되죠. 생명과학 일, 생명과학 이, 온라인 생원, 생투 다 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 어, 풀커리를 하는 사람이요. 그리고 이번에 송파 로고스 고이까지 정말 많은 걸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느 하나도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송파 로고스에서 하는 고이 강의도 정말 퀄리티 있고 끝내주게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신 등급, 원하는 등급 받기 위해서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럼 뭐만 하면 될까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자, 깊이 하다는 생명과학 분석가 손경호였습니다. 일월에 아마 십이월 우리 이십칠일 개강이죠? 어, 이십칠일 개강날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본강에서 보도록 하죠. 자, 듣느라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